여러분 안녕하세요. 앙리쌤입니다. 초등학생들은 사 학년 때 물의 상태 변화에 대해 공부하는데요. 특히 실험을 통해 물이 얼음이 될 때 무게는 그대로이지만 부피가 커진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물이 얼음이 될 때 왜 부피가 커지는 걸까요? 모든 물질은 일반적으로 고체, 액체, 기체 등 세 가지 상태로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물은 고체 상태일 때 얼음, 액체 상태일 때 물, 기체 상태일 때 수증기가 되죠. 세상의 모든 물질은 가장 작은 알갱이인 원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원자 알갱이들이 일정하게 결합해 분자 알갱이를 이루고 이 분자들이 모여 비로소 물질을 이루죠. 물의 경우 두 개의 수소 원자와 하나의 산소 원자가 결합한 에이치 투 오라는 물 분자들이 모여 이루어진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결합한 분자들은 온도 변화에 따라 결합 상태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온도가 높아질수록 결합이 느슨해지고 온도가 낮아질수록 결합이 단단해지죠. 먼저 온도가 높아지면 물 분자들은 열 에너지를 얻게 되고 얻은 열 에너지만큼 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온도가 높아질수록 물 분자들은 더 빠르게 움직이고 분자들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물 분자들 사이의 결합이 끊어지게 되면 기체 상태, 즉 수증기가 되는 것이죠. 기체가 된 분자들은 더 이상 액체인 물로 결합해 있지 않고 공기 중에 자유롭게 떠다닙니다. 부피는 물질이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이므로 분자들 사이의 거리가 멀어진다는 것은 부피가 커짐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물 분자들은 열 에너지가 적어 더 천천히 움직이고 분자들 사이의 거리는 점점 가까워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분자들이 매우 촘촘하게 모여 단단히 결합하게 되면 고체 상태가 됩니다. 고체 상태에서는 분자들 사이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액체 상태일 때보다 부피가 작아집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물은 예외입니다. 얼음이 될 때 오히려 부피가 커지죠. 그 이유는 물 분자들이 고체 상태로 결합할 때 서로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 육각형 구조를 이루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액체인 물일 때보다 분자들 사이의 거리는 가깝지만 육각형 내부의 빈 공간이 차지하는 크기로 인해 오히려 부피가 더 커지는 것입니다. 마치 손을 맞잡고 원을 만들면 사람들 사이의 거리 자체는 가깝지만 원 안의 빈 공간으로 인해 차지하는 공간, 즉 부피는 더 커지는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물이 얼음이 되면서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페트병에 담긴 물을 얼리면 부피가 커져 페트병이 부풀어 오르고 겨울철에 수도관이 얼면서 부피가 커지면 깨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고체인 얼음은 액체인 물과 비교하여 같은 부피일 때 분자들이 덜 빽빽하게 모여 있어 가볍습니다. 즉 밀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물에 얼음을 넣으면 얼음이 동동 뜨게 되는 것이죠. 이번 시간에는 물이 얼음이 될 때 왜 부피가 커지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초등학생이 궁금해하는 과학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